티비.
티비. 안녕하세요, 서울브라운 송창호입니다. 오늘은 뭐에 대해 알아볼까요?
오늘은 시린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요즘에 이제 여름이니까 뭐 시원한 아이스크림, 뭐 아, 아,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이런 거 먹으면 이제 예, 이가 막 시리잖아요.
네.
왜 이런지 이거 먼저 좀 파악을 해볼 건데, 선생님도 좀 시리시다면서요?
네. 네, 양치를 너무 세게 했더니 파였나 봐요.
어, 그러니까 성격을 좀, 좀 곱게 써야지 혼자 막 이렇게 분노 양치질 하고 하면은 이렇게 시려지는 거죠.
네.
왜 시릴까? 치아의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치아는 보통 껍질이 두 가지 껍질이 있죠. 바깥쪽에, 안쪽에, 예, 이 두 가지 껍질이 있는데, 범랑질 자체는 바깥쪽하고 안쪽이 완전히 차단되는 엄청 튼튼한 구조물이고, 얘가 벗겨지면 안에 상아질은 신경까지 가는 조그만한 이 잔가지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범랑질, 상아질.
그래서 치아가 일단 범랑질이 다 벗겨질 만큼 닳아지기, 닳아져 버리면 그때부터 시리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범랑질이 다 닳아질 만큼 파이거나 아니면 범랑질이 있는 부분 이하로 잇몸이 내려가 버리면 그때부터 시리게 되는 거죠.
마모증 원인은 질기고 딱딱한 음식을 즐겨 먹는 경우랑 잠을 잘 때 이를 가는 습관, 이를 악 무는 습관이랑 <laughs> 잘못된 양치 방법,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잇몸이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신처럼, 당신처럼, 그렇죠. 분노의 양치질. 일단 너무 딱딱한 음식을 많이 먹으면 치아가 깨지겠죠. 두 번째는 이갈이, 우리가 클렌칭 막 이런 건데, 이게 지금 실은 환자분들이 많이 간과하는 부분이고요. 내가 양치질만 좀 잘 못해서 그랬다고 생각을 하는데, 때문에 양치질 때문이 맞기는 하거든요. 양치질 때문에 치경부 마모증이 생긴다 그러면 오른손잡이는 왼쪽만 파이고요. 환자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내가 마모증이 어디에 생겼는지를 보면 되는데, 내가 한쪽만 파여있다 그럼 보통은 이 양치질 습관이 잘못된 거고, 파인 게 양쪽에 같이 있다 그럼 나는 오른손잡이인데 왼쪽만 세게 보통 하거든요.
음.
그런데 양쪽에 파여있다 그러면 이갈이 때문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갈이 때문에 왜 파이냐면, 자, 이렇게 치아는 아래는 붙어있고 위에만 움직일 수 있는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위가 계속 갈리면서 힘을 받게 되면 이 치아 목 부분에 힘이 집중이 되다 보니까 여기가 계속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파이게 되면 바깥쪽에 범랑질이 싹 깨지면서 시려지게 되는 거죠. 아니면 이제 잇몸이 좀 내려가시면서, 내려가면 위쪽에 범랑질이 있는 부분 아래로 이제 그 아래부터는 신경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노출되면 어쩔 수 없이 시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잇몸이 내려가서 시릴 때 치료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시린 부분을 임시로 떼워두는 거.
아, 그렇죠. 시린 이유가 안쪽에 이 신경까지 가는 조그마한 신경세관들이 바깥쪽으로 노출돼서 자극이 이제 신경으로 가기 때문에 시린 거니까 거기를 뭔가로 막아주면 되거든요.
네.
첫 번째는 가장 흔한 게 떼워주는 거죠. 근데 떼워주는 거는 이제 일단 이상, 일정 이상 좀 많이 손상됐을 때 떼워주고요. 떼워줄 만큼 손상은 안 되는데 시리다 그러면 그냥 약을 발라서 그 세관만 막아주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치약이나 칫솔을 바꾸는 경우도 있는데 실은 논문을 보면 일반적인 치약에는 마모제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음.
그냥 양치질을 똑같이 해도요, 바깥쪽에 있는 치질을 계속 깎아내리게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바깥쪽에 있는 구멍들이 어느 정도 막혔는데 또 다 깎아내리면 또 구멍이 뚫리죠. 그럼 또 시리고, 어느 정도 막혔는데 또 막 깎아내면 또 시리고 그렇게 되는 건데, 이 치약은 시린이 전용 치약들이 있거든요. 그런 치약들은 이제 특수 치약이라고는 하는데 마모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닦아도 바깥쪽에 막혀있는 구멍들을 닦아버리지 않기 때문에 구멍이 계속 더 막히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치약이 가장 효능이 좋다라고 많이 논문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가 많이 시린데 먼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일단 칫솔을 조금 부드럽게 해서 이 분노의 양치질, 어, 선생님 좋아하시는 분노의 양치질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다음에 치약을 좀 바꿔주고, 그래도 시리면 병원에 가서 약을 좀 바르던지 떼워주던지 이렇게 하시면 시린 증상은 많이 완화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이제 시린 증상이 있으신 분들 이런 치료 받으셔가지고 얼음도 잘 깨먹고, 그쵸? 뭐 아이스크림도 잘 먹고 하시면 좋겠어요. 시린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저 좋은 콘텐츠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티비.